안녕하십니까. 밀양 대한부동산의 장성동 소장입니다. 제가 나온 이곳은요, 부북면 퇴로리입니다. 퇴로리 마을과는 좀 떨어진 곳인데요. 한적한 곳에 전원주택지를 조성해 놓은 곳이 있습니다. 요 토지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 안쪽에도 민가가 한 동 보이네요. 주변에는 이렇게 산으로 완전히 둘러져 있습니다. 낮은 산이 뒤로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토지가 정남향으로 앉아 있고 약간 길보다 높은 위치입니다. 제가 토지로 올라갑니다. 여기는요, 퇴로리라 하면은 저 앞쪽에 보이는 저기가 퇴로 저수지입니다. 가산 저수지라고도 하죠. 저렇게 물이 보이는 곳입니다. 한 200, 300m 정도 거리에 이렇게 퇴로 저수지가 있습니다. 요 안쪽으로 도로를 내서 현재 여기는 건축 허가를 득하여서 이렇게 길을 주인분 소유의 길을, 토지를 분할을 해서 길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현장인데 여기에 토목이 완전히 된 상태는 아니고 지금 현재 앞에 부분에 요 앞에 현재 묵혀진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윗부분에 일부 흙을 다져 놓은 부분이 있어요. 여기 지금 현재 낮은 2단의 형태로 되어 있는데 토목은 본인이 해야 되는 조건입니다. 이렇게 요 토지를 네모 반듯하게 잘라 놨어요. 잘라서 요 토지에 건축 허가를 득해 놨습니다. 윗부분에 일부는 이렇게 평탄 작업이 되어 있는데 아랫부분과 2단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부분적으로 이렇게 측량을 해놨죠. 측량의 표시가 있습니다. 제가 올라온 요 현장입니다. 요 현장인데 토지가 뒤로는 약간 황토 성분이 받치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포크레인을 한번 다듬어 놨는데 여기에서 본인 어떤 매수자의 어떤 취향에 맞게 토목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는 좀 높죠. 이렇게 한 2m 정도 높이 차이가 현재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요 아래에 길 부분부터 시작해서 네모 반듯하게 올라온 부분입니다. 여기는 밀양 시내에서 10분 거리입니다. 10분 안쪽 거리예요. 저기 퇴로 저수지를 다시 한번 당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렇게 남쪽으로 저수지가 보이고 있어요. 가까이 저기 시내 아파트도 보이죠. 요 정도 접근 거리입니다. 굉장히 시내에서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도로에서는 한 200m 정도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정남쪽으로 이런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전망입니다. 앞과 옆과 낮은 산이 이렇게 둘르고 있어요. 전부 소나무 산입니다. 거의. 요 토지는 지금 164평인데요. 여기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20% 건폐율이 적용되고요. 대충 지금 흙을 다져 놓은 요 부분 정도까지입니다. 네모 반듯하게 저기 차에서부터 이렇게 깃대에 꽂혀져 있습니다. 측량을 해서. 혹시 좀 넓게 토지를 사용하고자 하는 분이 있다면은 뭐 지인과 같이 하신다든지 동원주택을 원하신다든지 하면 요 옆 토지에 추가 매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원한 평수, 요 집이 나올 수 있는 평수 정도를 추가 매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토지를 더 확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목은 다 하셔야 돼요. 기본 토목은 다 하셔야 됩니다. 자연 어떤 조건, 기본 조건이 너무 좋아요. 이 뒷산을, 낮은 뒷산을 배경으로 정남향으로 저렇게 퇴로 저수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토지입니다. 산을 받치고 물을 바라보는 남쪽으로 정말 양지 바른 토지입니다. 이 전원주택지를 찾아다니시면은 평수가 이렇게 적절한 평수가 찾기가 매우 귀합니다. 이렇게 분할해서 작업을 하지 않으면 내가 딱 사용할 평수, 특히 촌 땅들은 찾아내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필요 없는 평수를 많이 구입하게 되고, 그렇게 되죠. 여기 들어오는 길은 공유 부분으로 처리를 해드립니다. 공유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서비스로 길은 그대로 드립니다. 드리고 164평에 건축 허가를 득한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여기는 평당 75만원입니다. 퇴로에 일반 토지가 나와도 이 정도 가격은 다 합니다. 밀양에서는 부북에서 퇴로 토지가 가장 비싼 지역입니다. 근데 이 토지는 건축 허가까지 다 내놓고 건축 허가를 냈다는 뜻은 전용비까지 다 물어져 있습니다. 요 가격에 매매를 합니다. 시내에서 가까운 전원주택지를 찾으시면 요 토지를 빨리 한번 보세요. 주변이 너무 좋습니다. 민가는 눈에 보이기는 지금 한 집밖에 안 보여요. 약간 환한 동네지만은 나 혼자 조금 독립적인 그런 토지입니다. 여기서 앞으로 한 서너 채 정도는 주택이 더 들어올 수가 있겠죠. 작은 가구수가 형성될 수는 있습니다. 이런 토지에 관심이 있는 분께서는 현장 빨리 한번 보세요. 보기 드물게 귀한 매물입니다. 지금까지 부북면 퇴로리에서 밀양아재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